Hello everyone, how's it going? 나랑올라와 함께하는 딱 이 분 영어. 오늘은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인 만큼 기분 좋은 표현, 와 진짜 니가 최고다, 최고야를 어떻게 영어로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영어에서 칭찬 표현은 그 스펙트럼이 워낙 넓다 보니까 저도 총 세 번 정도를 다뤘더라고요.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쓰시고 싶을 때 참고하시라고 칭찬 표현만 따로 모아 재생 목록을 만들어 봤어요. 위에 링크 참고하셔서 다시 한 번씩 짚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You are the best. You are the best. 아주 직관적인 표현이죠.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이기도 하고요. 다행스럽게도 이 표현은 실생활에서도 매우 자주 쓰이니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You're the best를 기본형으로 해서 살짝 더 구어체적인 표현으로는 You're truly the best. 진심 네가 최고야. You're really the best. 넌 정말 최고다. 이렇게도 쓰실 수 있어요. You're the best of all. You're the best of all. 모든 일을 통틀어 네가 최고다. 이런 표현도 자주 쓰니까 잘 기억해 두셨다가 아주 후하게 칭찬해주는 사람으로 기억되시길 바랄게요. 에피소드 십오에서 잘했어 표현으로 익혔던 You rock, you rock. 이것도 니가 최고다 라는 뜻으로 충분히 쓰일 수 있고요. 이걸 살짝 변형해서 You are rocking it, you're rocking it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쓰실 땐 You're rocking 이라고 ing 발음을 너무 정직하게 하지 마시고 G가 마치 없다는 듯이 rockin', rockin', you're rocking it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더 현지 느낌에 가깝다는 거 잊지 마세요. 니가 최고다라는 표현은 기본적으로 상당한 인정과 칭찬을 베이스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You are on fire, you're on fire 직역하면 너는 불 위에 있다. 인데 너 진짜 잘한다, 최고야 이런 뜻으로 매우 자주 쓰이는 표현이니까 이것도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속 시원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summary 해볼까요? You are the best. You're the best. You are truly the best. You're truly the best. You're really the best. You're really the best. You are the best of all. You're the best of all. You rock. You rock. You're rocking it. You're rocking it. You are on fire. You're on fire. 잘 따라 하셨나요? 그럼 전 내일 또 올게요. Bye.